안녕하세요 여러분, 무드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다꾸를 해볼 겁니다. 십이월은 아무래도 크리스마스가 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컨셉으로 다꾸를 해볼게요. 일단 사진을 뽑아왔습니다. 이거는 첫째 날에 제가 다꾸를 오랜만에 올렸었죠. 이거는 그냥 트리에 있던 인형들을 떼가지고 책장 위에 세워놨어요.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캠핑장에서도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꾸며놨더라고요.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 곰돌이가 진짜 큰 거거든요. 완전 큰 털 곰인형인데 이걸 어떻게 들고 오셨을까 이 생각이 들었어요. 현실적으로다가. <laughs> 이거는 제가 상주로 출장을 갔는데 거기에 요 찹쌀떡 맛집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찹쌀떡 한 팩을 샀답니다. 근데 진짜 맛있어요. 저는 안 단 팥을 좋아하는데 팥이 안 달고 맛있는 곳이었습니다. 요 가게거든요. 센 거야. 이것도 네모로 올리고. 아, 근데 요새는 제가 책을 안 읽고 있네요. 한 권 시작했다가 재밌었는데 읽다가 말았어요. 지금 네모 네모가 두 개 있으니까 얘는 모양 따라 오리겠어요. 이 하트 안도 파야 될까요? 뭔가 모험이 될 것 같은데 일단 <laughs> 나중에 여기 위에서 잘라내도 되니까 이렇게 놔두고, 이날 갔다가 오면서 스벅 딸기라떼 얻어먹었고요. 이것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니까 하나 근처에 붙여줄게요. 아, 그러고 보니 사진이 한 장 더 뽑아놨네요. 한 장 더 있었어. 일단 요거 오리고, 제가 다니는 지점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국에는 컵홀더만 이렇게 겨울 크리스마스 티가 나더라고요. 근데 홍콩 가니까 여기다가 담아주더라고요, 음료수를. 그래서 <laughs> 고이 모셔왔습니다. 한 겹 벗겨주고, 예전에 트리 자랑을 했었는가 모르겠다. 저희 집은 삼백육십오 일 트리가 나와 있거든요. 귀찮아서 안 치운 거죠. <laughs> 이거를 회사에서 행사로 쓸 일이 있어가지고 지금 사무실에 있거든요. 혹시나 분실이 될까봐 인형은 빼놓고 가져다 놨어요. 요 케어베어 제가 리스테린에서 샀다고 <laughs> 귀여운 거 샀다고 지난 다꾸에서 얘기했었는데 이것도 걸어놓고, 그 다음에 이거는 요 제과점 벽의 장식이었어요. 여기가 진짜 그 유명해서 그런지 연예인들 사인이 많더라고요. 지방 시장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연보라색 가디건이 있는데 그거 입은 날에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찍었습니다. 아, 그리고 아주 중요한 일이 있었지. 요 두쫀쿠를 <laughs> 드디어 사 먹어봤습니다.
예약해가지고 사 먹어봤는데 전 자만추를 못해가지고 조회하니까 항상 없다고 뜨길래 예약을 하고 월요일에 예약했던 것 같아요. 월요일에 예약하고 금요일이 제일 빠른 날짜여가지고 금요일에 받아왔고 저녁이었어가지고 이날 안 먹었어요. 이때 요 찹쌀떡 먹었어야 돼가지고 <laughs> 안 먹고 토요일에 먹었어요. 토요일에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토요일 저녁에 재고를 조회하니까 또 있어가지고 또 사왔어요. 이게 진짜 그 찐, 어디가 진짜 찐인지는 모르겠지만 카페 레시피랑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밖에 안 먹어봤으니까 이게 저의 기준인 걸로. <laughs> 근데 왠지 카페 거는 더 맛있을 것 같기도 해요. 아, 이거 보니까 이런 초콜릿 마테 예전에 유행했었는데, 그죠? 이렇게 흐르는 소스 흐르는 그거 사둘 걸 그랬다. <laughs> 찾아보면 있을런가. 사진만 해도 벌써 다 찾고요. 일단 스티커 고르기 전에 떡메도 한번 같이 골라볼게요. 오랜만이죠? 요거 러너스 메모패드 세트 이렇게 딱 보였어요. 초록색이 좀 많으니까 요거 괜찮을 것 같고, 분홍색? 뭐 요런 분홍색 이쪽 괜찮을 것 같다. 분홍색. 분홍색 하나 넣었으니까 하늘색도 하나 해볼까요? 어떤 하늘색이 좋을까? 요게 조금 무늬가 쨍하니까 요거 일단 요 사진부터 붙여볼게요. 자리가 잡힌 사진부터. 찹쌀떡에 눌리고 있는 것 같다. 좀 올려서 요 색이 좀 안 어울리는 것 같다. 좀 밝은 색. 노란 거. 노란 거 없나? 아날로그 키퍼 이걸 써볼게요.
그리고 이 다이소 스티커 드디어 개시해보겠습니다. 요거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마테처럼 쓸까? 이것도 귀엽네. 사놓고 이제 열어보는 거라 가지고 디자인을 하나씩 안 살펴봤거든요. 귀여운 게 많네. 이건 귀엽다. 곰을 여기 붙이고. 이것도 너무 귀엽네. 이렇게 이거를 그냥 붙일까? 어? 미리 온 스티커부터. 근데 진짜 이 크리스마스 스티커가 역대급 같아요. 제일 다이소스럽지 않은 디자인이랄까? 욕인가 칭찬인가? 여기 제 사진 단면이 어색해서 붙여주고, 저는 이미 트리가 있으니까 트리 주변에다가 이렇게. 이게 우표 가생이 부분이 흰색이어가지고 색 있는 곳에다 붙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아, 다른 데는 첫눈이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날에 저희 동네도 왔었다고 했는데 저는 아직 못 봤어요. 그럼 아직 안 온 거임. 음, 이거 너무 예쁘다. 이렇게 붙여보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이 초코 마테가 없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이거 있네. 와플. 초코 와플. 어, 세 가지가 있네요. 위에서 흘러내리는 그런 모양은 없네요. 이게 다이컷이고 나머지는 그냥 일반 마테니까 이거를 써볼게요. 이건 너무 쿠키인가? 원하던 건 아니지만. 그 다음에 이제 알스들을 좀 붙여볼게요. 이때 유튜브를 다시 시작했으니까 유튜브를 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강렬하게 빨간색으로. 그리고 거실 러그를 새로 샀는데 여기다가 쓸게요. 여기가 비네. 아니면 이거를 오려서 쓸까요? 좀 커가지고 스티커들을 가려서 정리를 해줘요. 그냥 밑에 붙이고 이거를 좀 올릴까?
됐고, 제가 이번 달에는 진짜 식비를 줄이려고 했는데 안 됐어요. 어... 여기다가 쓸까? 어차피 요새 일기 쓸 내용이 다른 거 딱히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이래놓고 또 주문을 했거든요. 이거는 여기다가 써줄게요. 보쌈을 너무 해먹어보고 싶어가지고 한 번도 안 해먹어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도전을 했었습니다. 여긴 쓰고 나서 색연필로 밑줄 그어야 했어요. 오랜만에 한글 알쓰 써볼까요? 오, 두쫀쿠 쓰고 싶은데 뭔가 뚱뚱해질 것 같긴 하지만 쌍지읒 있잖아요. <laughs> 고난이도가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이렇게 마시멜로로 감싼 거를 예전부터 쫀득 쿠키라고 불렀잖아요. 근데 이게 왜 쿠키죠? 안 구워도 쿠키인 건가? 쓸데없이 궁금한 편. 이렇게 하고 일기를 써볼게요. 그럼 일기는 다 썼고 이 작은 이런 별 스티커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갑자기 생각났어요. 제가 이거를 안 한 지가 진짜 오래됐네요. 이 별 그리는 거. <laughs> 반짝이 그리는 거. 갑자기 생각나서 하나 그려주고 요거는 <laughs> 그냥 일단 놔둬볼게요. 이렇게 십이월 다꾸를 크리스마스 버전으로 해봤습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